이 건 관련해서 현재까지 총 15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오늘 0시 이후 발생한 13명 가운데는 확진 환자의 직장 동료 1인과 클럽에서 접촉한 12명의 확진이 확인되었고, 이 가운데에는 외국인 3명과 군인 1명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종료하고 생활 방역 체계로 전환을 했는데 다시 집단 감염 사례가 나왔습니다. 방역 당국은 긴장하고 있고 여러분은 많이 걱정하고 계실 겁니다. 한림대 성심병원 호흡기내과의 정기석 교수님, SBS의 박찬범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박찬범 기자, 이 용인의 66번 확진자 맞죠?
네.
이태원 클럽. 그래서 지금까지 확인된 추가 확진자가 13명인가요?
그러니까 오늘 추가로 확진자가 나온 게 13명이고요.
예.
어제 이제 최초 확진자인 용인 거주자를 비롯해서 지인, 안양 사는 거주자 포함하면 지금까지 15명이 이태원 클럽과 관련된 확진자로 나왔습니다.
본인까지 포함해서 15명.
예.
그러면은 지금도 검사가 진행되고 있는 거죠?
일단 급한 대로 확실히 접촉자로 분류된 사람들부터 지금 차근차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서울시 같은 경우는 일단 114명 먼저 진행을 했습니다.
예.
그 가운데 다행히도 97명은 음성이 나왔고요. 6명이 검사 진행 중이고 추가 13명 가운데 이제 11명 같은 경우가 이제 서울시에서 확진자로 나왔습니다.
그 비슷한 시점에 이태원 클럽을 다녀간 사람들이 누군지를 다 확인할 수 있습니까?
일단 당국에서는 5월 2일 새벽이죠.
예.
일단 그 클럽 명부를 확인한 결과 한 1,500여 명 정도가 명부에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 상황에서 클럽은 운영을 하고 클럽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본인의 이름과 연락처를 다 적어야 되는 겁니까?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면은 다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예. 그래서 그러니까 최소 이젠 접촉자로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 명단에만 이제 1,500여 명이 있다는 건데요. 다만 이 1,500여 명의 연락처, 이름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제 공항 검역할 때 경우에는요, 이제 뭐 전화번호를 쓰게 하고 이 전화번호가 그 입국자 거와 맞는지 다시 전화 걸어보고 이런 확인 절차를 거칩니다. 하지만 이런 이태원 클럽 들어갔을 때 적는 명부가 과연 누군가가 일부러 허위 기재를 했을 때 그런 것까지 걸러내는 기능은 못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용산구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지금 박찬범 기자가 한 이야기랑 비슷한 이야기를 했는데 교수님, 걱정이 많이 되는데 특히 젊은 층의 경우 코로나19에 이 무증상 감염자도 많다라고 하고 이 확진 판정 받은 사람도 확진 판정 받기 전에 갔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확진자가 슈퍼 전파자가 될 가능성도 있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사실 우리나라 통계만 봐도 30세 미만은 사망자가 한 명도 없어요.
예.
발생자는 20대가 제일 많음에도 불구하고 외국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코로나19의 특징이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나빠지지가 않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몇 달이 가면서 특히 20대 이런 한창 활동할 나이의 사람들이 안 것 같아요. 나는 이제 다녀도 괜찮아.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다니면서 지금 이 일이 벌어져서 사실은 이 클럽 관계가 제일 걱정이 되는 부분이었는데 지금 조금 터지는 모양이 좀 심상찮게 지금 확진자가 빨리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 클럽 안에서는 젊은이들이 어쨌든 간에 이 젊음을 발산하고 함께 즐기는 곳이다 보니까 마스크를 안 쓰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가보질 않아서.
그러니까 사실상 클럽 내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최소 1m에서 2m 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예.
이 폐쇄되고 이렇게 좁은 공간 안에 이렇게 사람들이 서서 이렇게 뭐 춤도 추고 술도 마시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와중에서 다행히 또 술 마시다 보면 마스크 벗어야 되고 비말 접촉이 일어날 수 있고 그런 환경입니다.
예. 예. 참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실 텐데요. 질병관리본부에서도 이번 집단 감염 사례는 느슨해진 우리 사회 분위기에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경기도 용인시 확진자와 관련하여 현재까지 총 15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5월 2일 새벽 용산구 이태원 업소 중에서 킹클럽 그리고 트렁크 그리고 퀸클럽의 방문 시간을 기재했습니다. 해당 시간에 해당 장소를 방문하신 분은 노출됐을 가능성이 높으므로 일단 외출이나 출근을 하지 말고 자택에 머물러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을 맞이하여 많은 그런 행사와 모임이 진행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온라인 등 비대면, 비접촉 종교행사 활용을 권장드리며 현장 종교행사 시에는 발열 체크, 참여자 간의 거리 유지, 마스크 착용이 필요합니다. 또한 마스크 착용이 어려운 단체 식사를 제공하는 거나 아니면 침방울이 튀는 행위, 노래 부르기, 소리 지르기 등을 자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교수님, 이 정은경 본부장이 매일 강조하고 당부하고 이런 부분들만 지켜주면 좋은데 좀 느슨해진 거는 사실이겠죠?
지금 뭐 엄청나게 느슨해졌습니다. 저부터도 이제 가끔 음식점도 찾아가고 이제 이렇게 다 똑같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하면 이 병의 확산을, 급작스러운 확산을 막으면서 우리는 생활해야 되겠느냐라는 부분인데요.
예.
두 개가 공존하기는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두 개가 공존하기는 쉽지가 않다. 완전히 코로나19 이전의 일상으로 복귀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방역당국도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집단 감염 사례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결국 뭐가 필요한 겁니까? 그냥 국민 개개인의 적극적인 동참, 뭐 이것 말고는 없는 걸까요?
만일 이번에 이 클럽 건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와서 우리가 좀 더 역학에 대해서 좀 더 확실한 그 선이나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행정적인 강제력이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우리가 경제하지만 생산적인 경제를 위한 활동이 있고요. 조금 여가를 위한 활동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생산적인 경제는 좀 적극적으로 권장을 하되 여가를 위한 것은 사실 이렇게 밀폐된 공간 아니라도 여가 즐길 수 있는 데가 많아요. 저는 연휴 때 뭐 환자들이 급증할 수 있다는 얘기는 사실은 반대입니다. 왜냐하면 연휴 때 가족들끼리 야외에 가서 공기 마시면서 지내면 괜찮은 거거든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말이죠.
예, 저렇게 하시면 되는데 저는 저 연휴를 이용해서 저렇게 클럽에 많이 갈 줄은 몰랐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연휴가 아니더라도 매일 밤 아마 클럽은 저렇게 붐비었을 거거든요. 하필이면 연휴이기 때문에 이제 또 마침 연휴의 영향으로 보이는 거지.
예.
그래서 저 부분을 좀 만일 구체적으로 역학조사상 제대로 이게 문제가 있다고 나오면 그것은 저런 행태의 업종에 대해서는 뭐 정부가 보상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통제를 좀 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미국의 경우만 돌이켜 보더라도 미국이 이렇게 상황이 악화하기 전에 그때 미국 내에서뿐 아니라 다른 나라들에서도 아, 저거 문제 있구나라고 느꼈던 게 젊은이들이 우리는 상관없어, 우리는 문제 없어, 코로나19는 젊은 사람들하고는 상관없대 그러면서 그 해변에 수많은 젊은이들이 모여있던 사진이 해외 언론을 통해서 다 보도가 됐었거든요. 그 이후에 미국 상황은 어쨌든 우리 다 아는 것처럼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오는 국가가 돼버렸고 말이죠. 우리 젊은이들도 혹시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지 좀 경각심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은데 교수님께서 꼭 당부의 말씀 한번 해주시죠.
예, 결국 제가 20대라도 저는 안 걸릴 것 같다는 자신감을 갖고 있을 것 같습니다.
건강하니까요.
예, 통계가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요.
예, 예,
근데 암만 20대들이 나와서 혼자 지금 생활하는 분들이 많지만 나를 낳아준 부모, 할아버지, 할머니, 또 이웃에 있는 내가 봐야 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정말 인간적으로 돌봐야 될 그런 조금 이 건강 취약자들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정부에서 가이드라인을 주는 데는 그냥 따라가 주는 것이 맞지, 이렇게 무분별하게 모여가지고 밤새 몇 시간씩 같은 자리에서 모여있고 제대로 된 수칙을 전혀 안 지키는 것은 좀 자제를 해줄 필요가 있다고 정말 호소를 하고 싶습니다.
예.
이제 조금만 참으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더 좋아질 거거든요. 백신 나오고 치료제 나오면 언젠가는 우리 인류가 이걸 극복을 할 거예요. 전 세계가 다 달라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만 참으면 되지 않을까. 길게는 한 1년에서 2년, 짧게는 뭐 금년 말까지라도 그렇게 호소를 하고 싶습니다.
백신과 치료제만 나온다면 뭐 그 다음에는 일상으로 돌아가는 게 가능해지겠죠.
그렇습니다.
예전의 일상으로.
우리 독감 보십시오.
예.
독감으로 우리나라 국민 1,000명 안팎이 매년 돌아가세요. 그렇지만 우리는 정상적인 생활을 하잖아요. 학교로 문을 닫지 않고 모이지 말라는 얘기를 안 합니다.
예.
겨울에 한창 독감이 유행할 때도. 그래서 그건 우리가 치료제와 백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할 수 있는 걸 다 할 환경에서는 그냥 일상생활 하시면 되는데 지금은 너무나 불분명하고 너무나 전망이 없기 때문에 우리끼리 각자의 양식에 맡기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 좀 안타까운 거죠.
예. 젊은 층은 혹시 코로나19와 맞서 싸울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 젊은이와 함께 사는 분들, 특히 나이가 많으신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 생각한다고 하면은 무증상 감염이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적어도 밀폐된 공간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이는 곳, 이곳에 가는 것은 좀 피해줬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교수님께서 해주셨습니다. 당장 또 다음 주부터 개학이 시작이 돼요. 이 개학과 관련해서 또 많은 부모님들은 아, 이제 드디어 아이가 학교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또 아직까지 안 끝났는데 또 학교 가면 어떡하지? 등교 개학 더 미뤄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모님들도 있는 것 같은데.
예, 일단 서울시 교육청에서 한번 여론조사를 해봤습니다. 등교 개학 언제쯤 할까요? 근데 지금 당장 하는 것보단 좀 미루는 게 좋겠다라는 이런 조사 결과도 있었는데요. 지금 당장 내 아이가 등교 개학했을 때 혹시나 확진자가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하시는 부모들이 지금 뭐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 통해서 등교 개학에 선택권을 달라 이런 주장을,
선택권을 달라, 개학을 미뤄달라가 아니고 어떤 선택권을 달라는 겁니까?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뭐 가정학습을 하고 싶습니다. 뭐 이런 주장을 하게 될 경우에 이젠 그걸 허용해 주세요. 이런 취지입니다.
아, 등교 개학 시기를 미뤄달라는 청원 제목은 그렇게 돼 있는데 구체적으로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학교에 안 가고 혹시 그냥 개학이 된다고 한다면 학교에 가지 않고 원격 수업을 그대로 나는 받는다거나 학생들에게 선택권을 달라 이런 이야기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정부가 그거 허용하기로 결정했습니까?
일단 사실상 등교 개학권을 좀 학부모에게 일부 주기로 했습니다.
결정이 된 거예요?
네, 방식은요.
예.
기존에 보통 학기 중에 내 아이 데리고 어디 여행 가고 싶을 때 체험학습, 교외 체험학습 신청서 내고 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 방법을 통해서 체험학습 신청서 내고 4일 안에 가정학습 이렇게 적어서 내면, 신청 내면 받아주겠다 이런 입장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13일부터 고등학교 3학년 학생 시작으로 해서 등교 개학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텐데 설사 해당하는 날이 오더라도 우리 아이는 집에서 원격으로 학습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출석으로 인정이 되는 겁니까?
근데 뭐 원격 수업을 다 같이 듣는 것은 좀 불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등교 개학이 되니까요.
예.
하지만 뭐 가정학습 따로 하겠다, 개인 학습 하겠다 하면 그거를 이제 결석 처리하지 않고 학교장이 허가한다면 인정해주겠다는 겁니다.
교수님이 보시기에는 지금 현 상황에서는 불가피한 선택으로 보십니까? 정부의 뭐 교육부의 이런 방침이?
네. 이게 지금 개학을 뭐 오늘 이제 이태원 그 건이 터지긴 했지만 그동안 정말 국내 발생이 적었고 또 이제 여름이 오기 때문에 여러 가지 여건이 개학을 한번 하는 게 필요하거든요. 이때 미뤘다가 가을에 또 터지면 금년에 다 유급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잘했다고 보는데 대신에 좀 조금 더 합의, 그다음에 조금 더 점진적인 등교 이런 쪽으로 좀 신경을 썼더라면 이렇게 많은 학부모들이 불안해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많은 학부모들이 불안해할 줄은 몰랐어요. 상당히 많은 분들.
정부가 그래서 고육지책으로 일주일 간격으로 이렇게 시차를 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봤자 한 달 안에 지금 전국에 있는 학생들이 다 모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나라, 호주 같은 나라는요, 일주일에 한 번만 등교를 합니다. 예. 어차피 지금 온라인이 많이 이제 실현됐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가서 숙제 검사하고 또 아이들 만나고 이렇게 하는 정도. 그럼 우리는 뭐 일주일에 한 번 좀 어렵다 하면 일주일에 두 번 정도씩 이렇게 해서 하면은 학교 내의 밀집도가 줄어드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그 학년만 쉬면 됩니다. 예. 나머지 학년은 또 그 학교 등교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학부모들하고 충분히 좀 얘기도 해보고 또 동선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이렇게 공개를 하고, 물론 속으로는 얼마나 치열하게 정책을 짤 때 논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 좀 알 수 있게 얘기를 좀 해줘가면서 했더라면 좀 더 낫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교육부가 뭐 한 번도 겪어보지 않았던 상황에 또 대처하느라 교육부도 고생하고 있을 텐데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되는 것은 학생들의 건강이고 학생들의 건강을 염려하는 부모님들의 마음, 이것을 헤아려서 어쨌든 교육부 나름대로는 두 가지 방안을 다 선택한다. 등교개학해도 좋고 가정학습해도 좋다.
그리고 마스크 같은 경우도 와서 불가피할 경우에는 잠깐 식사할 때만 벗고 뭐 이런 부분들 있는데 여기까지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아마 개학이 시작되고 나면 그때 또 한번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거로 생각하고 오늘 교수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바쁘게 살아온 당신의 젊음의 의미를 더해줄 아이가 생기고 그날에 찍었던 가족 사진 속에 설레는
오늘이 어버이날입니다. 가족 사진을 아마 다들 휴대전화에 갖고 다니실 것 같은데요. 예전에 어르신들은 또 지갑 속에 사진 갖고 다니시겠지요. 오늘은 가족 사진을 한번 꼭 한번 꺼내서 봐야 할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버이날을 맞았는데 코로나19 때문에 예전과는 특히 요양원의 부모님들이 계실 경우에는 예전과는 참 많이 달라진 모습일 것 같은데 저희가 준비한 영상 한번 보시죠.
하지만 어른이 되어서 현실에 던져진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되도록이면 면회를 자제해 주실 것을.
사랑해요, 엄마. 코로나 때문에 엄마, 이게 엄마 전염될까 봐 내가 면회 못 왔던 거야. 엄마 속상했지. 나도 엄마 못 봐서 속상했어.
생기고
예, 저 사진은 엊그저께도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만 그래도 유리벽 사이에 두고 부모님과 자식이 만나는 저 순간은 저렇게 행복합니다. 꼭 잊지 마시고 아직 전화 안 하셨다면 부모님께 전화드려서 꼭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싶어도 부모님이 안 계셔서 못하는 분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주영진의 뉴스브리핑 어버이날에 보내드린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꽃 피우기 위해 걸음이 되어.
고생하셨습니다.